서울시는 독립·예술영화 기반의 공공영화문화공간 서울영화센터를 28일 충무로에 개관합니다. 개관식에는 신영균 원로배우를 포함한 배우 감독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냅니다. 행사는 무성영화 영상과 실내악이 결합된 축하 공연으로 시작되며 한예리 배우가 홍보대사로 위촉됩니다. 센터는 3개 상영관과 기획전시실, 공유오피스, 옥상극장 등 창작과 향유가 공존하는 구조로 조성됐습니다. 35mm 필름 상영관과 리클라이너 좌석 등을 갖춰 관람 환경을 강화했습니다. 충무로 영상센터의 교육 아카이브 기능도 통합돼 시민 대상 영화교육과 GV 프로그램이 확대됩니다. 영화인 교류 공간과 전문 워크숍, 멤버십 제도도 도입해 창작 생태계를 지원합니다. 개관 프로그램 RE:CINEMA는 해외 영화기관과 협력한 특별 상영으로 높은 예매율을 기록 중입니다. 정식 개관 후에는 싸이더스 특별전과 안성기 배우 특별전 등 한국 영화 중심의 12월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독립예술영화 기획전도 운영해 다양한 작품을 무료 상영할 예정입니다. 영화 예매는 서울영화센터와 디트릭스 누리집에서 가능하며 관람료는 2026년 3월까지 무료입니다. 서울시는 서울영화센터를 통해 충무로의 영화문화 중심지 역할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